근데 아구 자체가 비린내가 없고. 아, 퍼킹 탄수화물 of day. 여기가 거기지, 서촌 먹자골목이지.
어.
서촌 먹자골목에 있는 또 유명한 술집이죠. 항상 여기 와서 맨날 맛이 가가지고 자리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역시 자리가 없고. 장사가 워낙 잘 돼갖고 옆 가게 자리까지 이렇게 내셨네. 뭐 먹을까?
꼴뚜기?
꼴뚜기가 있어? 사장님, 노란 가오리 회 먼저 주세요.
가오리는 오늘 없어. 여기 이거 보시고 빨간 거는 없는 거예요.
하하, 슬퍼. 하, 감사합니다.
어, 있는 거만.
아귀회도 있어. 저 아귀회도 좋아요. 미더덕도 있네요. 아, 우선 미더덕이랑 처음처럼 먼저 주세요. 소주 가져올게요. 흐이. 청, 힘들어서 청하 먹을까 했는데 아, 소주 먹자.
언니 사람 나가요. 미더덕.
감사합니다. 원래는 미더덕 회를 시키면은 이렇게 잘라서 껍데기 넣고 이렇게 쭉 놓는데 손이 많이 가잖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딱 나온 것 같아. 아, 여기 올 때마다 맨날 만취해서 가서. 제가 이거 여기서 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립니다. 또 빈속에 소주 바로 조질게요. 안에 살만 딱 빼먹어. 근데 왜 이렇게 맛있냐?
맛있어?
어, 너무 맛있는데? <laughs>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미더덕 있잖아, 바다맛. 그거랑 좀 달라. 근데 안에 세척 안 돼 있어서 엄청 짤 줄 알았더니 그냥 먹을만 하네. 하나 먹을래. 맛있거든? 이게 아예 썰어서 좀 헹궈야 바닷물이 좀 많이 빠지는데 좀 짜.
안 와?
부드러운 쪽만 씹어서 빨면 돼. 특이하지?
와, 엄청 안 비리다.
아우, 짜. 아, 좀 안 짜면 진짜 맛있겠는데. 얘 먹어봐, 얘. 빠져있는 거. 미나리랑 먹는 거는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비릴까봐 같이 먹는 것 같은데 나는 그냥 먹어도 하나도 안 비려.
아니, 솔직히 이 가게는 가게 소개는 필요 없잖아. 홍합도 실하니까.
홍합 맛있지 않아?
싱싱하네.
그지?
아, 우린 또 홍합 싱싱한 맛을 알잖아. 실제로 싱싱한 거 막 갓 잡아먹는 홍합은 정말 그 바다 향이랑 쫀득하고 정말 맛있어. 이렇게 안 잘라놓은 거는 좀 그런데 이게 터트려 놓은 거는 음, 그래서 터트려서 먹을까 싶어.
터트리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이게 안 잘라놔. 짜, 짜.
짜지.
이거 원래 터트려 주는데 이거 하나도 안 터져 있어.
우리는 안 터뜨려줘.
아, 그래요? 참고로 미더덕도 그렇게 청정구역에 살진 않아요. 실제로 바다 밑에서 미더덕을 따본 적이 있었는데 나오지 이거. 이 안에 거 먹으면 돼. 얘도 뭔가 개불 같죠? 됐다. 얼추 다 터뜨린 것 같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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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하나씩 쪽쪽 빨아먹으면 돼. 어, 뭐야.
근데 미더덕 회를 나는 왜 먹나 했는데 먹을만하다.
맛있어.
맛이. 멍게랑 비슷한데
어, 멍게랑 많이 비슷하지. 미더덕 회 파는 데서 보면은 내가 봤는데 껍데기를 까서 안에 이렇게 해갖고 잘 이렇게 회만 딱.
회만
사장님, 아귀 회도 되죠? 주세요. 음, 생각보다 맛있네. 진짜 신기하네.
바다 맛이 많이 나는데 비린 느낌이 아니야.
음, 저 진짜 신기하네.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니, 어쨌든 우리가 찌개에서 먹는 미더덕 맛은 아니야. 뭐야?
어, 욕심쟁이야?
정말 맛있는 거다 이거. 내가 이렇게 욕심을 부렸다는 건 정말 맛있는 거야. 그럼 두 개를 한꺼번에 먹습니다. 아니, 빈속에 여기 와서 배 채울 순 없거든.
어, 맞아.
약간 우리 저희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온 거예요.
어,
먹고 메인 디시도 먹으러 가야죠. 그죠? 음, 진짜 맛있다.
맞아.
음. 사실은 물 하나 떠놓고 나는 이게 한번 헹궜다 먹고 싶을 정도야.
뭐야, 그냥 물 해서 먹으면 되지 않을까?
너 많이 짜구나.
물컵에다 해서. 어, 약간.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아, 약간 아닌데?
아, 너무 헹궜어?
어, 아니야. 이건 너무 미더덕 맛이 안 나. 정말.
테스트 한번 했으니까.
아이씨.
안 헹구는 게 나은 것 같지?
안 헹구는 게 나아.
그지?
그냥 소금물이나 좀 이렇게 해갖고 그것만 좀 빼놓으면 딱인 것 같다.
약간의 짠맛이 나.
물은 아닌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이것도 잘 섞고 깻잎에다 싸 먹어.
네. 아, 정말 아구회도 처음 먹어봐.
이거 뭐야?
우와, 짱이다! 아구형이다! 근데 아구 자체가 비린내가 없고 향이 없어서. 이거 보세요. 아, 약간 이거 좀 잘 시킨 것 같아.
어, 어, 맞아.
다시는 먹어볼 수 없을 것 같거든. 양념장은 그냥 된장 쌈이에요. 예. 별다르지 않습니다.
그거를 어쨌든,
홍고추랑 마늘이랑 된장이랑 좀 고소한 양념장이네요. 아, 내일 배 아픈 거 아니지? 처음 먹어본 아구는 살아있지 산 게 없는데. 호기심 천국이네 오늘.
어, 나 솔직히 미더덕은 그냥 그랬거든, 나올 때. 근데 얘는 약간 좀 도파민 터지는 느낌이야.
예, 미나리도 하나 올, 좀, 좀 올려야, 이거 얘 미나리 올려야 돼 이거.
어, 올려.
예, 느낌상 미나리 올려야 돼.
근데 와사비도 있어, 오빠. 여기 와사비.
아, 와사비도 있어? 아니야 뭐 사실 생으로 먹어야 되는데 진짜 떨려서
아니야, 아니야. 깻잎에 싸 먹으라고 했어, 이모, 이모님이.
개기대되네. 아, 사실 우선 쌈장 우수.
어.
식감이 우리 물메기 식감 있잖아 그거.
아, 어.
그런 식감인데 고소함이나 향이나 이런 거는 없어. 근데 재미있다 정도?
그래?
나 진짜 호기심 천국 정도? 좀 많이 드리고 싶은데 우선 맛보시라고.
왜 침이 고이는 거지? 왜 군침이 싹 돌지? 오빠가 말한 그 물메기 식감이 뭔지 알겠다.
맛을 느끼려고 노력해보세요.
아, 너무 막 이렇게 막 찾아야 돼. <laughs> 막
진정한 쌈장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찾으면.
회 맛이 안 난다, 거의.
음, 거의 안 나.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죠. 회만 먹어봐야 돼 이럴 때. 무맛.
아, 뭔가 이렇게 날 것 같은데 안 나, 회 맛이.
원래 아구나 메기나 이런 거는 탕을 끓여서 국물을 통해서 시원한 맛을 느끼는 거고, 아구찜도 매운 양념, 강한 양념으로 식감이랑 같이 먹는 건데.
아, 그거다. 해산물계 도가니의 느낌이다.
어, 그러네.
요, 요거, 요거가 도가니를 빡 생각나게 해서.
음, 너가 먹은 거, 그리고 내가 먹은 거 꼬리 쪽이라 좀 더 떼글떼글해.
그지? 뭔지 알지?
거기가 나 차라리.
어, 어, 그지?
얘가 더 맛있다. 아구는 이제 익혀 먹는 걸로.
같이 먹지 마.
아, 아니야?
<laughs> 그냥 이 쌈장의 맛과 같이
아니야, 따로 따로야? 어, 어,
요거 막잔으로 이 차 가자고. 기다려. 가자. 아 추워라. 아 추워라. 어야 맛있어 보여. <laughs> 맛있어 보여.
뭐가?
안녕하세요.
어, 먹고 싶은 거 있었는데.
오늘은 너의 날이니까 들깨 칼국수 하나랑 감자전이랑 저는 만두를 먹을게요.
네.
됐죠? 합의 쇼부. 저는 고기가 필요하거든요. 나는 고기 고프다. 막걸리 뭐 먹을래? 막걸리도 같이.
이름이 구름을 벗삼아가 마음에 들거든?
그래, 구름을 벗삼아.
호랑이 아니면,
들깨 칼국수 하나, 감자전 하나, 고기 만두 하나, 그리고 구름을 벗삼아. 이름 멋있네요.
그지?
이름 너무 멋있네.
아, 막걸리를 안 먹어본 티가 나네.
왜?
막걸리 그렇게 하면 어떻게 깔 거야?
아이씨, 다 알아요.
네?
아유, 내가 안 그래도 막걸리를 아무리 잘 안 먹어도 그 정도 짠 바이브는 있어요.
하하.
자, 이거 어떻게 뜯냐고요? 지금 맛은 시작 주잖아요. 사. 너는 이제 맛있어졌다. 어? 괜찮아집니다.
과연. 어, 완벽.
나이는 똥구멍으로 먹은 게 아니다.
약간 걸쭉하진 않네?
음. 아, 근데 이제 걸쭉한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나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어. 또 뭐 김치에 이 파절임 있으면 한 잔 먹어야죠.
네. 괜찮은데?
그러니까 괜찮네.
응.
깔끔하네요. 이게 근데 뭐라 해야 되지? 우리가 제주도에서 생막걸리 많이 먹었잖아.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 이거 약간 물탄 느낌이야.
어, 약간 물탄 느낌이야 좀. 아, 이거 너무 까는 건가? 감사합니다. 네. 어.
어, 나 약간 기대돼.
맛있네.
맛있어? 네?
음, 맛있어. 맛있어서 할 말이 없다 이거. 맛있다 이거 진짜.
음. 와!
맛있지?
왜 이렇게 맛있어, 근데?
감자야, 맛있어.
약간 한국의 해시 브라운이다, 이게.
어, 아, 옛날 사람들도 이 맛을 먹었을 것 같아.
아니, 근데 감자전은 원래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인데 이거는 쫀득쫀득하지 않거든?
음, 전분기 빼고 그냥 감자 갈아놓은 해시 브라운이 뭔 얘기인지 알겠네요. 탄수화물 들어가니까 그냥 속이 든든하네.
너무 미안한데 <laughs> 계단집
정말 전을 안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맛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막걸리랑 잘 어울리고 너무 맛있네.
어.
야, 진짜 맛있다 진짜. 아, 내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잖아. 맛있어, 맛있어. 아, 기름이 조금 더 빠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정도 들지만 맛있어.
어, 왜 이렇게 맛있어?
감사합니다.
칼국수도
감사합니다.
미쳤다.
만두 먼저 먹어봐도 되나요?
네.
어, 만두 맛있다.
와, 맛있어?
근데 내가, 내가 솔직히 뭐라 해야 속마음에 그랬거든? 만두는 비비고지 하려고 그랬는데 맛있어.
맛있어?
어, 농담 아니고. 참고 좀 오래 씹어봐봐.
아, 오래 씹어봐.
응, 응, 응.
뜨겁진 않아?
뜨겁지 않아.
음, 음. 뭔가 그거 맛나.
뭐?
남대문 자매골
아!
만두 얼마? 괜찮아? 어, 괜찮은데?
면 먹기 전에 국물 먼저 먹습니다.
막 일부러 맛없는 척 하는 거야?
어. <laughs> 맛있어. 아, 일부러 오래 했어. 아, 맛있어갖고. 김치랑 정말 잘 어울린다. 야.
아, 나의 위장약이다. 이게 진정한 위장약이었어. 와, 미쳤다. 국물 먹었는데 순간 위장 코팅이 싹 됐어. 와, 미쳤다, 여기.
만두 약간 달구나.
달아?
이게, 이게 단 건가? 그냥 만두만 먹어봐야겠다. 딴 거 먹지 말고. 음, 단 거 맞아.
만두가 달아?
음.
오빠 지금 나온, 오, 진짜 나 약간 테이블을 보는데 우리가 시킨 게 다 그냥 노래. 빨간 게 없어. <laughs> 오빠의 가장 원픽은 뭐야? 이 등. 삼 등이 감자전. 역시 전을 가장.
기름진 걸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애초에. 필승 전략 알았어. 퇴근하면 이제 여섯 시, 일곱 시 되잖아. 안주말 웨이팅 걸고 빈속이니까 칼국수 한 그릇 하나에 막걸리 한 잔 딱 먹고 연락이 올 거야. 그때 가서 이제 날거에 소주 한 잔 딱 먹으면은 베스트 필승 서촌 공략.
음.
내가 칼국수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는데 자꾸 야, 너무 많이 먹나? 이거 보쌈에 먹어도 정말 맛있는 김치야.
뭐 제가 재밌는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좀 전에 계단집에서 미더덕 이만 구천 원, 아귀회 얼마일까요?
네.
삼만 오천 원?
네.
여기 얼마일까요? 여기 지금 안주 세 개에 막걸리 하나 시켰는데 삼만 천오백 원.
아니, 막 오만 원, 십만 원짜리보다 오천 원, 육천 원짜리가 더 맞을 수도 있어. 더 맛있을 수도 있고. 난 뭐 그렇게 생각해. 아유, 진짜 맛있네. 원래 사실 감자전은 얼추 아는 맛이야. 강원도에서도 먹을 수 있는 맛이었어. 귤태 칼국수는 이 가게가 유명한 가게다 보니 당연히 맛있겠지였어. 근데 만두는 서브처럼 있잖아.
응.
아침에도 라면 먹어서 아 싫다 그랬는데 맛있네요.
주파수는 여기였어요. 탄수화물 파티다. 탄수화물 파티.
아, 칼국수 맛있다 진짜.
그지? 맛있지?
진짜 맛있다. 만두도 있고 감자전도 있고 얘도 있잖아. 근데 손이 계속 얘로 가.
내 거야 임마.
참치국수 하나 먹을까?
배부르지 않아?
그럼 비빔국수 작은 거. 이거 비빔은 먹을 수 있잖아.
비빔은 약간 먹으면 먹을 수 있어. 비빔은.
비빔 하나 먹자. 비빔국수 작은 거 하나만.
순식간에 먹어.
아, 오늘은 술이 아니야. 아, 퍼킹 탄수화물 of day. 소름 끼치죠 바로.
이거 감자전이랑 같이 싹 싸먹으면 맛있겠다.
아, 아, 너 맛잘알이노.
어.
우선 면 먼저 먹어볼게. 침 상 나오네. 밥을 그렇게 처먹었는데도 침이 상 나오네. 이거 아는 맛이야.
얼마야?
대기업 제품을 안 쓰고 이 맛을 내셨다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거고.
근데 대기업이 생각나는 맛이야?
대기업 생각나오잖아. 내가 네가 얘기한 대로 감자전에 삭 사갖고 한 입만 먹어볼게.
삼겹살 싸먹는 것보다 더 맛있다.
아, 그래?
어, 진짜로. 진짜 맛있다. 우리가 아는 약간 비빔면 맛 플러스 알파야.
근데 여기서 팔도 그, 그 비빔면 장을 쓰지 않았을 거 아니야. 맞아.
너 먹어봐, 먹어봐.
응? 어. 비빔국수라고 파는 비빔국수의 맛은 아니고 <laughs> 팔도의 진한 느낌이 나긴 하네.
음. 그지?
어.
삼겹살 싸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
왜 감자에서 삼겹살 맛이 나는 거죠? <laughs> 이거 먹으면 잔치국수 아니냐고.
네. 맞아. 정말 옛날에 먹었을 것 같은 맛이다.
음, 어. 아씨, 이거 포장마차 잔치국수.
옛날에는 기차역 플랫폼에 국수 팔고 우동 팔고 그랬거든.
응. 우동, 우동, 우동.
그런 느낌, 그런 맛.
어.
의심한 게 창피할 정도로 저기서 설탕, 식초 축축축 깨. 아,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아, 사실 이 먹자골목 안에 유명하고 맛있는 집들이 워낙 많아서 안주마을이나 뭐 서촌 계단집 이렇게 유명한 가게 소주 한 잔 먹으려는데 웨이팅이 많다고 하면은 웨이팅 걸어놓고 체부동 잔치집에서 칼국수 한 그릇에 막걸리 한 잔 먹고, 먹다 보면 오픈 열리면 가서 먹는 것을 추천한다는 얘기를 전달드리면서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